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사 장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으로 읽은 신명기 이십사 장은 크게 세 가지 법을 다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결혼에 관한 법, 두 번째는 전당물과 담보에 관한 것, 세 번째는 백성들 상호 존중에 관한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세 번째인 백성들 간의 상호 존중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다양한 경우를 통해서 서로 존중하는 방법을 제시해 줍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 한 뭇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는 곡물의 한 다발입니다. 십구 절의 말씀은 곡식을 벨 때에 곡물의 한 다발을 놓고 나오면 이것을 가져가기 위해 다시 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개역개정 성경은 남겨두라 라고 되어 있지만 개역 한글 성경은 버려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버려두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것은 누구를 위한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은 단순히 포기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누구의 몫인지를 명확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말씀은 이들을 나그네, 고아, 과부라고 말합니다. 이들은 사회의 대표적인 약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사회적 약자들에게 당연히 돌아가야 할 것이라고 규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런 사회적 약자들을 마음에 두고 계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마음은 함께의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나만 잘 살자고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함께 잘 사는 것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는 뜻입니다. 같이 그리고 함께. 그래서 하나님의 것처럼 남겨두셨습니다. 그렇기에 사회적 약자들에게 가야 할 그 몫을 자기의 몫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하나님의 것을 훔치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단순히 눈에 보이는 약자들에게만 인색한 것을 넘어 하나님께 인색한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재물이 풍족하게 넘치는 사람이 몇이나 되시겠습니까? 저 역시 그랬었습니다. 한 달 사례비가 사십만 원일 때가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셋이나 태어났고 이제 전 재산이 십만 원 정도만 남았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하나님 성경에 까마귀로 먹이를 물어주신다고 하셨으니 어떻게든 해달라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이제까지 여러 모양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 것을 알고 기도했지만 막막함이 앞을 가리울 때였습니다. 인간의 노력이라도 하자라는 생각을 지출 구조를 바꾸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나가야 되는 돈들은 쉽사리 줄어들지를 않았습니다.
그러자 가장 먼저 줄이고자 하는 유혹이 어떤 부분에서 왔을까요? 바로 헌금이었습니다. 한 달 사례비 사십만 원을 받아 이렇게 저렇게 헌금을 한 달에 사십만 원 이상 했었습니다. 그러니 이거 좀 줄이면 생활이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줄이고자 하는 유혹은 후원하던 곳을 끊는 것이었습니다. 남 살리는 것도 좋지만 일단 나부터, 우리 가족부터 좀 살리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제가 거기서 줄인 것은 없었습니다. 헌금도 그대로, 후원도 지금까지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저는 이 말씀을 믿습니다. 단순히 약자를 보호했기 때문에 복받는다는 말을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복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약자를 보호하는 마음을 따라 실천하는 삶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마음을 소유한 자로 살기 때문에 복을 받는 것입니다. 단순히 내 눈앞에 놓여있는 상황만 생각하면 어떻게든 다시 들어가 그 곡식을 가지고 나와야 합니다. 악착같이 하나라도 더 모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살지 않는 이유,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소유한 자, 곧 하나님께서 누구 하나라도 소외된 사람 없이 함께 살아가고자, 같이 사랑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진 자로 살기에 늘 하나님의 마음으로 천국을 경험하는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마음을 소유한 자, 하나님의 마음으로 늘 행복한 자, 하나님의 마음으로 늘 천국의 삶을 살아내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